여러분, 비트코인 차트에서 역대급 상승 시그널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금요일 밤 미국의 CPI 경제지표 발표 좋은 흐름 나와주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과 함께 비트코인 상승 흐름 이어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를 조금 더 늘려보자면 실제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때 저항을 보여주던 이 노란색 채널에서 돌파 이후에 지지를 받고 이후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저항 없이 이 상단 초록색 채널까지 상승을 이어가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상단의 초록색 채널 구간에서 한 차례 저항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강한 지지 저항을 보여주는 채널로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채널 아래에 있으면 채널에서 강한 저항이 나와주고요. 캔들이 채널 위에 있으면 채널에서 강한 지지가 나와줍니다. 자, 그렇다는 건 저항을 만들어준 이 초록색 채널에서 어제와 같이 돌파하여 안착하고 지지까지 나와준다면 이 초록색 채널 부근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을 딛고 큰 폭의 상승 흐름을 이어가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오늘은 주말로서 미국 증시의 휴장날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부족해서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다음 주 미국 증시 개장과 함께 폭발적인 유동성이 나와줄 때 이 채널을 활용해서 대응해본다면 비트코인의 변동성 더 완벽하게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rypto 전문가 진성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취소하셔도 좋으니 지금 먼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비트코인 현재 시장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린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지난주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복귀해보자면 먼저 지난번에 나온 이 대폭락은요, 홍콩에서 나온 헤지펀드의 청산으로 인해서 나온 대폭락이고, 이 청산으로 인해서 사라진 고래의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새로운 고래들이 이 아랫부분에서 들어왔다는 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거로는 캔들을 보면 알 수 있죠. 이렇게 밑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강한 거래량과 함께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반등은 하락에 대한 일시적 상승이 아니라 추세 전환이 완벽하게 됐고 여기에 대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폭락이 나와줄 때 이 하단부에서 고래들은 진입이 완료됐지만 개미들은 모두 청산당해서 오히려 하락에 베팅 중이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 근거로는요, 바로 직전 영상에서 청산 heatmap 제가 언급드렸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캔들이 67,000달러 횡보해주고 있을 때 여기 보이시는 7만 달러까지 형성된 이 구간 청산 heatmap의 쇼 청산 매물이 이렇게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먹기 위해서 7만까지 올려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처럼 정확하게 7만 달러까지 상승해준 모습이고요. 저는 제가 방금 언급드린 내용을 통해서 비트코인 이 구간에서 상승을 유추해볼 수 있었죠.
자, 이 구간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요. 전 금요일 밤 CPI 지수 발표와 함께 이 노란색 채널 부근 돌파하여 안착하는 모습까지 확인을 완료했고, 이 구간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구간 딛고 상승해준다는 걸 미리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를 통해 이 포지션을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해드릴 수 있었는데요. 지난밤 11시 30분에 정확하게 이 캔들에서 이 하단부에서 매물을 받아보기 위해 진입가 67,000달러에 공유해드린 모습이고요. 자, 목표가로는 전고점을 찍었던 이 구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진입한 사람들이 물려있는 물량들이 나오면서 저항에 의한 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68,700달러 부근의 목표가를 설정해드린 모습이고요. 제가 드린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 750명 가까운 분들께서는 2.5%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더 효율적으로 투자하기 위해 레버리지까지 사용한 모습이고요. 따라서 2.5% 수익이 아니라 75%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죠. 저는 이 포지션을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해드릴 수 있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스터디방은 단순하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비트코인 관점과 방향성, 그리고 더불어 제가 직접 매매하고 있는 포지션을 여러분들께서도 참고해 보실 수 있도록 기록해보고 있는 제 기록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 있었던 건 정말 명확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제가 보고 있는 이 채널에서 구간 구간마다 이렇게 지지 저항을 받아주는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줬고, 저는 이런 과거 패턴을 근거로 현재 구간에서도 흐름 자체를 읽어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세히 보시면 이 하단부의 노란색 채널에서도 저항에 의한 하락이 나와졌지만 돌파 이후에 안착 보여주면서 이 채널을 딛고 그대로 CPI 지표 발표와 함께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오늘은 주말로서 미국 증시가 휴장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현재 부족해서 이런 식으로 지지부진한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미국 증시 개장과 동시에 함께 나와주는 유동성의 이 상단 채널 있죠. 초록색 채널 상승 돌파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준다면 상단부에는 저항 공백 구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은요, 제가 단순하게 그냥 선을 그어놓은 게 아니라 역사적인 캔들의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만들어 놓은 추세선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차트를 날봉으로 길게 늘어뜨린 다음에 피보나치 채널을 입력하시고 24년 11월의 고점과 25년 4월의 저점, 다시 25년 7월의 고점을 연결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추세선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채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 저항이 계속해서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는 이 구간, 현재 구간을 좀 더 딥하게 다뤄볼 건데요. 피보나치 채널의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하단 채널 부분을 하프로 쪼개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쪼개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요. 여기서 안 보는 채널은 다 끄시고 다시 차트로 들어온 다음에 1시간 봉으로 이렇게 확대를 진행해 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런 채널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저희가 이 채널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건요, 과거 패턴을 참고해 본다면 현재 구간에서도 지지저항에 의한 추세 전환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저는 실제로 지난 2월 2일 이 채널을 활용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비트코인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저는 여기 하단 채널 부근 빨간색 채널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 확인한 이후에 2시 30분경 정확하게 이 캔들에서 진입가 공유를 드렸고요. 75,100달러입니다. 자, 목표가로는 상단 초록색 채널에서 이와 같이 저항에 의한 하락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잡아드렸습니다. 79,100달러인데요. 결국 하락해주던 비트코인 하단부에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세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줬고 목표가까지 도달한 모습입니다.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700명이 가까운 분들께서 이 포지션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포지션을 자신있게 공유드릴 수 있었던 근거는 이와 같은 채널을 통해서 명확한 기준을 잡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께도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무작정 아무런 근거 없이 잡는 타점은 정말 도박과도 같은데요. 따라서 현재 이 비트코인 매매 중이신 분들께서는 현재 구간에서 그냥 무작정 매매하실 게 아니라 이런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이 발생한다는 거죠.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스터디방은 제가 구독자님들께 제가 생각하고 있는 포지션 공유도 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이슈나 관점도 전달해드리고 있는 스터디방입니다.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본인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당연한 거지만 불법 리딩방 이런 거 절대로 아니고요. 금전적인 요구 역시 일절 없습니다. 이런 건 여러분들께서도 스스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혼자 매매 중이신 분들이라면 스터디방에 입장하셔서 저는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관망도 한번 해보시고요. 요즘 비트코인 이슈도 많고 변동성도 굉장히 크잖아요. 관점이나 정보들도 함께 받아보시면서 함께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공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스터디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부로 내려보시면 고정 댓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는데요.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링크를 터치해 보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그냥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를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스터디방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저희도 스터디방 입장 링크를 여기에 공개적으로 게시를 해놨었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경쟁업체에서 광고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요. 이제 시비 걸고 싸우는 사람들이나 구걸하는 사람들이 방에 들어오게 되면서 방 운영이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정말 배우고 성장하실 분들만 받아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한 인증을 받고 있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이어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도 방법은 동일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돼요. 링크를 클릭해 보실 경우에는 이렇게 구글 양식폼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쪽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외에도 프리미엄 지표 신청이나 강의 링크, 코인 추천 모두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부분에 체크하신 이후에 전달받아보실 전화번호 기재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여기 남겨주시는 전화번호는요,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고 있고요. 이후에 자체적으로 폐기되는 시스템을 구축해놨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고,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저희는 절대로 타인에게 공유하지 않고 있는 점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런 방법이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로 그냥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스터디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프리미엄 지표 신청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표라고, 강의 링크는 강의 링크, 이런 단어로 된 키워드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거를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 홍콩의 헤지펀드가 엔캐리 트레이드와 은가격 폭락으로 인해서 이 비트코인까지 연쇄적으로 청산되며 차트에서는 이렇게 대폭락이 나와준 모습이고요. 반등이 나와준 이 구간, 캔들의 밑꼬리를 크게 만들고 거래량과 함께 동반된 반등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새로운 거래가 들어온 걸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와줄 때요, 개미들은 모두 청산되면서 오히려 현재 하락이 투자 중인 숏포지션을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청산 heatmap에서 말씀드렸듯이 7만 달러까지 형성된 개미들의 청산 매물대를 모두 털어먹기 위해서 비트코인 이 구간에서 7만 달러까지 one way로 상승시켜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4시간 봉의 FVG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 FVG 보조지표를 보시면요, 이 하단부 캔들에서 급격한 변동이 나와줄 때 이렇게 FVG 지지 구간이 형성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신 FVG는요, Fair Value Gap의 약자로 미체결 약정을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이는요, 체결되지 않은 지정가 주문들이 이 구간에 강하게 형성되어 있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된다는 건 현재 캔들이 하락해주면서 이 구간까지 닿아줄 때 체결되지 않은 지정가 주문들이 체결되면서 이 구간은 강한 매수 구간으로 형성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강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하단부에서는 이 구간을 딛고 강한 반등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이것만으로는 근거가 좀 빈약하죠. 한 가지 더 지표를 보겠습니다. 바로 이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일목구름 지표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일목구름 지표는 구름대가 두꺼운 구간이나 수평선이 길게 형성된 이런 구간에서는 강한 지지 저항을 만들어 주는데요. 지금 구간도 일목구름의 저항에 의해서 하락해주던 비트코인 가격이 돌파하여 안착했고 지지까지 완벽하게 보여준 구간이기 때문에 이 일목구름 구간을 딛고 상승 흐름을 이어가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세히 보시면 이 일목구름은요, 지난 1월 19일에 급격한 하락으로 인해서 지지를 받아주던 일목구름이 저항으로 전환된 모습이고요. 그 이후에는 이렇게 일목구름의 저항에 의해 계속해서 하락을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구간도 돌파 시도가 나와줬지만 일목구름 하단부의 지지를 받아줌에도 불구하고 이탈해주지 못하고 이렇게 주춤해주다가 구름대가 얇아진 구간에서 이렇게 돌파 시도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제가 방금 드린 말씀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이 6만 달러 부근에서는 새로운 고래가 유입이 됐고 지금 나오는 상승이 이 하락에 대한 일시적 반등이 아니라 완벽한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더불어 일목구름과 FVG의 지지까지 함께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손익비보다 상승에 대한 기대값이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비트코인 풀매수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 비트코인 상승에 염두를 해두고 이 구간 구간마다 나오는 하락에 대응을 하면서 유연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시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드린 관점에 동의를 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 어느 정도 이해되신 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응원의 댓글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하나가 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어서 그렇다면 저희가 잡아볼 수 있는 포지션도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바로 이 구간입니다. 현재 캔들에서 하락해주면서 이 일목구름 하단부이자 이 FVG 지지 구간의 상단부인 68,600달러 부근에서 1차적으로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목표가로는 이 초록색 채널에서 저항에 의한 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바로 아랫 구간으로 잡았습니다. 71,400달러 구간인데요. 이 구간은 계속해서 저항이 나와줬던 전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목표가 꼭 설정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후의 문제는 이 구간 진입을 했지만 이슈에 의해서 계속해서 하락이 나와준다면 저희는 추가 매수를 한다고 생각하고 2차 매수 진입을 해야 되는데요. 2차 매수 가격은 전저점 부근인 이 구간으로 보곤 있지만 제가 당장 이 2차 매수 가격을 확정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진입가를 깨고 하락이 나와줄 때 하락 강도를 지금 당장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새벽에 세력들이 악재를 동반한 하락을 만들어 준다면 저희가 미리 만들어놨던 이 2차 매수 가격은 지지받아주면서 들어올려주는 자리가 아니라 진입가와 더불어 같이 깨고 죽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2차 매수에 진입한다는 건요, 결국 비중이 늘어난다는 거고요. 이렇게 비중이 늘어난다는 건 결국은 리스크가 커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 매수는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진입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을 통해서 2차 매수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는 건 굉장히 어려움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관점을 공유드리고 포지션을 전달드리고 있는 스터디방을 통해서 2차 매수 가격 즉각적으로 확인한 이후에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터디방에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이나 포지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스터디방에 꼭 입장해보시는 방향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나는 이런 포지션보다 좀 더 직관적이고 편하게 볼 수 있는 포지션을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동 매매 시그널을 만들어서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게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시그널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로켓 모양은 상승 시그널이고요. 빨간색 화살표 모양은 하락 시그널입니다. 지금도 로켓 모양으로 상승 시그널 이어가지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자동 매매 시그널을 1월 초에 만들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먼저 공유를 드려봤더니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호린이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이고 간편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로켓 모양이 나오면은 상승에 투자를 하시다가 화살표 모양이 나오시면 익절을 하시고 그때 다시 하락으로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제가 여기 보이시는 이 시그널 지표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시그널 지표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게 제 전화번호입니다. 제 전화번호로 그냥 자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자동 매매 시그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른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기타 버튼에 체크해 주시고 여기에 자동이라고 입력해 주신 이후에 답변에 전달받아 보실 전화번호 기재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자동 매매 시그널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강조드리지만 지금은 주말이라 미국 증시가 휴장되면서 살짝 유동성이 나와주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월요일에 미국 증시 개장과 더불어 유동성과 함께 비트코인 시장에 강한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해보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린 가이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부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프리미엄 추세선과 이런 자동 매매 시그널과 더불어 스터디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3초의 시간을 투자해서 저희 영상 응원의 댓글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 힘을 모아서 비트코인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저 트레이더 진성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전 이만 여기서 정리를 해보고요. 저는 내일도 유익하고 알찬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